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4월 13일 일요일입니다. 10시 반에서 11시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일이 있어 가지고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봤는데요. 예? 이 하천 주변으로 벚꽃이 아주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저도 이렇게 영상 담고 있는데요. 오, 네. 벚꽃이 아주 화려합니다. 아, 여기가 아주 그냥 코스가 예쁘네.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 보세요. 아, 여기 이렇게 담아야 되겠네. 아, 해미천에 벚꽃 하면 당진도 그 수청면인가 거기에 상당히 벚꽃이 예쁜데 여기는 해미천에서 있네요. 아, 지금 눈이 왔어요. 지금 눈이 와가지고 눈 내린, 예, 벚꽃. 저희가 서산에 이제 가야산인데 가야산에는 지금 눈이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하얗게 지금 쌓여 있는 거 눈입니다. 저기 눈이 내렸고, 눈 내린 앞에는 지금 벚꽃이 피어 있는, 아, 참 신기한 현상입니다. 오, 엄청 너무 바람이 너무 불고 있어요. 아, 바람이 너무 불고 있어요. 지금 날씨도 너무 추워요. 지금 어제 산에는 눈이 내렸어요. 산에. 그래서 저기 보면 저기 산에 보면 지금 눈이 내려 있습니다. 눈이 하얀 눈이 내려 있는데 벚꽃이 이렇게 지금 피어 있어요. 눈 내린 벚꽃. 이야, 기가 막히죠. 예. 야, 예. 벚꽃이 폈는데 눈이 내린, 예, 충남 서산 해미천의 벚꽃. 아, 예술이다 아주. 응? 아, 여행 오신 분들 정말 많이 오셨네. 여행들 많이 오셨어요. 기가 막히죠? 어우, 날씨도 흐리지만 추워요. 지금 추워. 아.
야, 눈이 내렸는데 지금 벚꽃이 핀 상황이에요. 야, 감사합니다.